동남아보다 물가가 싼 일본 소도시 여행 삼십오만 원으로 비행기, 숙소에 밥까지 하루 다섯 끼 배 터지게 먹은 다카마쓰 여행 함께 보시죠. 저희 이제 도착을 이제 두 시간 전에 했습니다. 진에어 타고 와서 또 거기 공항 리무진 타고 이제 다카마스에 도착을 했는데 저희가 영상은 없습니다. 조련사하고 싸워가지고 영상은 없습니다.
왜 싸웠어요?
사람 욕심이 있지 않습니까? 어, 영상을 좀 빨리 올리고 싶은 마음에 일주일 전부터 스케줄을 좀 무리하게 밀어넣다 보니까 제가 컨디션 조절을 못해가지고 좀 예민했습니다. 그래갖고 지금은 조금 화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열받아가지고 일정 같은 거 하나도 안 알아보고 왔거든요.
음. 음.
큰일 났어요 지금.
네, 그래서 여기도 제가 지금 찾아놓은 데인데 지금 오후 여섯 시까지 영업을 하는 이 우동집에 오게 됐습니다.
근데 여기 되게 맛집인가 봐. 사인이 엄청 많아.
네, 보니까 이 튀김가루가 앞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먹고 싶은 양껏 이렇게 풀 수가 있습니다. 제가 고른 거는 이제 버터 우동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뜨겁고 이 버터 우동은 딱 버터 냄새가 나네요. 굉장히 고소할 것 같습니다.
이건 뭐야? 간장인가?
간장이네. 간장도 넣는 건가 봐. 또 간장은 좀 넣긴 넣어야 될 것 같아. 맞잖아. 같이 뒀으면 넣는 거지 뭐.
맛있다.
음, 맛있지?
되게 칼국수 같아. 손칼국수.
봐봐.
굵은 면.
내가 골랐다니까. 어?
진짜 열받아 죽겠네 진짜.
음. 음.
입이나 닦으래.
무슨 맛이냐면 너 아까 나한테 열받았을 때 있지? 나한테 한창 열받았을 때 그때 내가 만약에 가다가 넘어지면 어때?
응. 응. 꼬숩지?
그지?
응.
그 맛이 굉장히 고소. 굉장히 고소.
고소해.
얼마나 고소겠습니까? 아, 그렇게 저 새끼 저 때려 죽이고 싶은데 아우 저거 한 대만 갈겼으면 좋겠다 막 그러고 있는데 넘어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응.
얼마나 고습습니까? 그 맛입니다. 지금. 이거 이제 그냥 보통 우동. 음, 이거 맛있다. 간이 딱 짭조름하게 되게 맛있네요.
여러분, 저 돼지가요. 이거 나눠 먹어야 되는데 다 먹었어요.
다 먹었습니다. 아무래도 제 첫 끼이기 때문에
진짜 열받아. 아까도 공항에서 내가 밥 먹자 그랬는데 뭘 잘했다고 배 안 고프다고 안 먹겠다는 거예요. 하루 종일 지금 굶고 와가지고 지금 배고프니까 저 싹 먹은 거 맞아요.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상도가 있지. 딴 거 한 개씩 시켰으면 이거 나눠 먹어야 되잖아요.
아,
근데 지 혼자 쫄랑 다 먹었어요, 이거.
아니, 아까 먹었잖아. 먹으면서 뭐라 그랬냐면 맛이 없대요 이게.
맛이 없다 그러지 않았지?
음.
이게 더 낫다 그랬지?
아, 이게 더 맛있대요.
이게 더 맛있어요. 이거 약간 수제비 같아요.
음. 근데 저도 여기서 먹어보니까 이게 더 맛있습니다.
국물이 되게 맛있다.
어.
돼지. 돼지 같아요.
이 우동집에서 먹은 게 버터 우동이랑 국물 우동 해가지고 팔백육십 원 나왔습니다.
엄청 싸다.
음, 그치.
팔천 원이네.
어, 맞지. 어쨌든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근데 저희가 한 세 시쯤 도착했거든요.
응.
근데 이제 저희가 <laughs> 따로 앉았어요.
어, 맞지, 맞지.
비행기에서.
어, 싸워서가 아니고, 예, 예,
어, 싸워서는 아니고 따로 앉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 Visit Japan 있잖아요.
어,
그걸 이제 오빠가 또 제대로 못 적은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저희 줄 맨 끝에 나온 거예요.
어, 어,
그리고 버스도 보냈어요, 두 대인가.
그렇지. 예.
그래가지고 지금 도착하니까 거의 여섯 시 다 돼가지고 다섯 시 넘어서 망했어요.
근데 벌써 해가 꺼졌습니다. 자, 저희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숙소 도착했는데 여기서 저희가 이 박 묵을 숙소입니다. 룸투어 시작하겠습니다. 딱 이거 오자마자 일단, 어, 눈에 딱 띄는 거는 싱크대입니다.
와, 옛날에 자취할 때 생각난다.
맞습니다.
응.
그래서 저도 여기 딱 들어오자마자 무슨 생각이 났냐면 원룸 느낌, 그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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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약간 학생들 자취방 이런 느낌이 나서 또 그 감성이 또 있네요. 네, 좋습니다. 시내에 있는 호텔들은 조그만데
응. 가방 펼칠 데도 없더라.
맞습니다. 일본의 특징이죠.
응,
네, 근데 여기는 그래도 펼칠 때랑 뭐 사람 더 누워서 잘 수도 있습니다.
응,
이 설거지 아티스트가 봤을 때는 이 정도 넓이라면은 설거지는 충분히 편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응. 그럼
근데 좀 낮습니다. 네, 이 아티스트가 보기에는 너무 낮아서 허리가 좀 많이 아플 수 있다. 그런 거, 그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화장실입니다.
그냥 화장실, 일본 화장실.
어, 맞네. 그 다음에 이제 딱 들어오면은 벌써 이 넓은 실내가 딱 눈에 들어옵니다.
응. 엄청 넓다.
자, 어, 이게 참 신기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요, 여기 이 한켠에 있는 불이 메인 불보다 더 밝습니다.
응, 응. <laughs> 그런 건 있다.
네, 여기가 더 밝아요 지금.
어,
어쨌든 어, 그래도 다 있을 수가 있네요.
어, 어, 응.
와이파이도 있고요.
여기 저 냉장고도 있거든요.
아, 전자레인지도 있고, 어, 이런 냉장고도 있습니다.
어, 어.
그리고 바깥을 볼 수 있는 유리창이 있습니다.
아, 벽뷰야, 벽뷰.
네, 벽비입니까?
어,
네. 아, 조련사랑 이제 한바탕 하는 바람에 늦게 와서 밖을 볼 수가 없지만 어쨌든 네, 베란다가 있다.
응,
네. 그 다음에 네, 침대. 뭐 이 정도면 뭐 둘이 뭐 완벽하게 잘 수 있습니다.
응, 응,
만약에 오늘도 화해를 못했다면 아마 제가 바닥에서 잤을 텐데, 네, 다행히 화해가 돼가지고 같이 이 침대를 누릴 수 있다.
응, <laughs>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참 중요한 거 있습니다. 이게 제가 이제 이게 지금 버린 건데요. 이게 뭐냐면요, 이게 저 사연이 있는 또 쓰레기입니다. 뭐냐면은 제가 이제 화해를 조금 어느 정도 하고 나서 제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조련사한테 그래도 저 오빠한테 손 줘야지 이러면서 제가 조련사 손을 이렇게 꺼냈어요.
응, 응.
그랬더니 이렇게 나오는데 저한테 이렇게 하면서 이걸 보여줍니다. <laughs> 저 쓰레기를. 저 쓰레기가 한가득 있어요, 손에. 그게 제가 봤을 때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저한테 이 쓰레기 같은 놈 이렇게 이, 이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조련사가 대학을 나온 여자라 그런지 시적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 걸 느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나와가지고 어저께 못했던 걸 오늘 다 할 생각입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다섯 끼를 먹을 겁니다.
소도시라서 그런지 엄청 저렴한 집이 많더라고요.
음. 아, 아,
저희 어제 먹었던 데도 줄 서 먹는 집인데 우동이 막 사천 원 이래요.
아.
그래가지고 그런 만 원 이하 맛집들을 찾아다닐 거예요.
네. 오늘 내일 나눠가지고 다카마스의 만 원짜리 이하 맛집을 저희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우리가 여기 오기 전에 날씨를 검색했단 말이야.
아,
어, 아니 다카마쓰 날씨 검색하니까 한 영 도에서 막 오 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 어, 그렇게,
그래서 막 우리 되게 춥다 이래서 막 롱패딩 챙겨왔잖아요.
어.
근데 알고 봤더니 그게 아니고 타카마스였어. 삿포로에 있는 타카마쓰.
그럼 여기는 어떤데?
그래서 다카마스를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여러분 보세요. 이거 진짜 네이버 좀 잘못된 것 같아요. 보세요.
그래, 맞다.
아, 내가 분명히 다카마쓰 날씨를 검색했단 말이야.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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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카마스가 뜨는구나.
근데 타카마스로 나와. 영 도에서 오 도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롱패딩 챙겨왔는데 어쩐지 사람들이 이렇게 온 사람이 없는 거야.
아,
그래서 나 이상하다 생각했거든? 그랬더니 다카마쓰 <laughs> 십오 도예요.
어휴, 야, 이거 쪄 죽어.
그게 지금 더워 죽겠대요. 그리고 내가 패딩 안 입는다 그랬잖아.
아, 그래서, 아,
<laughs> 제가 그래서 오빠한테 안 알려주고 저만 패딩 안 입고 갈라 그랬거든요.
아, 왜냐면 나는 계속 영도 생각이 있는 거야.
<laughs> 어, 어, 어.
영도나 떨어지는 거야? 막 일교차가 엄청나네. 막 이런 생각했는데, 아, 그럼 이거 안 입어도 되는데?
어. 그지? 여러분 조심하세요.
아, 이거, 네. 네이버를 찾아보실 때, 타카마스와 다카마스.
이의제기 좀 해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 집단지성을 보여주세요.
맞, 맞습니다.
근데 저 진짜 기모에다가 이렇게 입고 왔거든요?
어, 저는 그래도 그냥 양복 바지인데,
구두는 왜 신고 오셨어요?
아, 약간 이제 일하는 그런 느낌으로. 그래서 그런 걸 유의하시고 다카마스를 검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응. 일본 소도시 여행을 다녀보면 한적해서 좋은 것 같아.
음, 음, 맞아요.
진짜 여행 온 것 같아.
네,
일본 대도시 가면 사람 너무 많고 그리고 한국인도 많고 한국에 놀러 온 것 같잖아.
맞아, 맞아. 맞, 아, 맞아요.
근데 여긴 진짜 해외 놀러 온 것 같아.
네, 그렇습니다. 일본의 소도시들을 조금 여행해 볼 생각이거든요.
응.
이 소도시가 저희 성향에 좀 맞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리고 줄도 안 서도 되고 맛집도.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다고 뭐 소도시라고 맛이 없는 것도 아니고, 네, 한적하고 오히려 일본을 좀 더, 더 잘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 응. 응. 아,
아, 이런 것도 먹을 수가 있네. 저는 뭐 이거 먹겠습니다. 아, 여기서 메뉴를 보고.
난 카레 우동 먹고 싶은데? 어, 난 그거, 어.
아카레 우동 아니야? 이거 먹겠습니다. 네.
소고기 우동에 튀김 시켰고요.
네,
저는 카레 우동 시켰어요.
맞습니다.
마쓰야마 공짜 호텔에서 먹던 그 카레 우동이 너무 맛있었어가지고, 어, 시켜봤어요.
음, 맞지, 맞지. 아, 과연 거기보다 맛있을 거냐?
그러니까, 어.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일단 좋은 게 뭐가 있냐면 진짜 패스트푸드점이에요. 엄청 빨리 나옵니다. 주문하는 순간 그냥 앞에서 이렇게 퍼주기 때문에 어, 빨리 먹고 어딘가 이렇게 이동하기가 좋겠네요. 저는 그 튀김도 하나 시켰습니다. 과연 이 튀김이 무슨 튀김일지 먹어보겠습니다. 오징어 튀김. 식었는데도 되게 바삭해.
음.
음.
저는 간 만든 음식 좋아해서요.
간이 돼 있는 김밥밥 같아요. 네.
음, 면이 엄청 두껍다, 여기는.
이게 우동면이 수제네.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제보다는 좀 저희가 왜 이렇게 우동집을 오냐면요.
그래. 음. 음.
여기가 그 우동으로 되게 유명하대요. 그러니까 질 좋은 밀가루도 많이 나고 그래서 우동이 막 진짜 유명해서 각각 집마다 스타일도 엄청 다르고 그렇대요.
음. 음. 음.
근데 오늘 여긴 약간 좀 패스트푸드라 그런지 막 특별한 맛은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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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좀 심하게 말하면 마스야마가 좀 더 나은 느낌도 있고.
<laughs> 응.
카레 맛이 삼 분 카레 맛이에요.
아니 여러분, 여기 튀김가루랑 생강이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가가지고 넣고 지금 다시 먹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응. 응. 맛있지?
튀김가루 하나 들어갔다고 없던 감칠맛이 생기네.
응.
그러니까 우리 집 냉장고 같은 맛이야.
그게 뭐야?
열어봐야 뻔하거든? 근데 이상하게 계속 열고 싶잖아.
응. 아,
이거 뭐 뻔해. 뭐 튀김가루 들어가면 뭐 그렇겠지. 뭐 뻔한데 넣어서 먹어보니까 어, 계속 먹게 됩니다.
그래. 어. 어, 맛있어.
네, 어, 맛있네. 카레에도 저희가 튀김가루를 얹어봤습니다. 과연 이것도 맛이 달라질 것인가. 음.
달라? 달라?
이렇게 말하면 또 할 말이 없는데, 그러니까 결국엔 튀김가루 맛을 먹나 봐.
응.
<laughs>
중요한 조미료를 빠뜨린 거네, 우리가.
어, 그러네.
어.
조미료가 빠진 거네.
응.
진짜 완전 다른 거야.
그리고 이게 생강이 좀 들어가야 돼.
음. 어, 결국엔 다 먹었다.
어. <laughs> 저희 조금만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네.
제가 여기 오면서 흑백 요리사를 봤거든요.
음. 음.
재밌더라고요.
음.
좀 디테일하게 평가를 해보자면 이 면은 탱글하지가 않아.
음.
그리고 소고기 간이 좀 짜요.
음.
카레는 평범해. 그리고 요거는 약간 그 가쓰오부시 같은 국물을 냈는데 되게 깊은 맛이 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얘는 딱 그 튀김 국물 넣고 생강 넣고 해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음. 음, 맞.
총점은 삼 점 오 점이야.
음.
오 점 만점에.
음, 아, 어, 나도 그 정도 되는데, 그래서 여기서 이거 드실 거면은 요거, 요 국물류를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오빠는? 응. 응, 응. 응, 응, 응.
네, 다음에는 이제 저희가 이렇게 먹었기 때문에 배를 꺼트리러 미쉐린 세 개를 받은 공원에 가겠습니다. 저희가 거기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 근데 얼마나 멋있으면 별 세 개를 받냐?
네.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뭐?
여기 왔으면 거기는 꼭 가봐야 된다.
어. 나.
여기서부터 한 일, 이 킬로미터 걸어야 되는데 꼭 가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응. 응.
저희 이제 리쓰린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이 공원이 크기가 엄청 크더라고. 그래서 여기서 조금 돌다가 여기 안에 카페가 있더라고요.
응. 어.
이 안에 있는 카페에서 커피를 한 잔 좀 하고, 그 다음에 또 나머지 돌고, 그 다음에 또 먹을 걸 먹고, 이렇게 해서 바디빌딩 하는 사람들처럼 하루에 다섯 끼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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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팔백이십 원 나왔어요. 와, 아니 여기가 별 세 개가 아니야.
네.
별 아홉 개래.
진짜야?
그러니까 여러 개를 받은 거야. 소나무는 두 개, 뭐 다리는 한 개, 이래가 다 합치면 아홉 개래.
아,
와.
어우, 별이 아홉 개나 받았어.
음. 근데 벌써 이 소나무 되게 멋있다.
어, 입구부터.
어, 이 꼬불꼬불한 게 되게 힘들던데.
맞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거는 아예 받지도 않은 거란 얘기 아닙니까?
어.
어.
이건 받지도 않는데 이렇게 멋있어?
그러니까 내 얘기가 그거예요. 뭐냐면 얘네는 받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멋있으면 받은 애들은 도대체 얼마나 멋있다는 거야?
응. 그러니까 말이야. 와, 이것도 엄청 큰데 얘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
히말라야 삼나무예요, 그냥.
네.
뭐 받은 거 아니고.
와, 이걸 안 줬단 말이야?
음, 멋있다, 얘도.
와, 그럼 뭘 준 거야?
도대체 얼마나 멋있길래 그럼 별을 받은 거야?
에이구, 뭐 먹을 게 없어.
와, 얘네 색깔 진짜 예쁘다.
응.
입 큰 거 봐, 저거.
어.
우리 오빠 같이 저거. 입 큰 거 봐, 이거. 이거는 별 두 개 받은 건물이야.
정원이 예뻐서 두 개를 받았나?
여기서 연못을 보면 되게 예쁘대.
그래, 뭐 그래서 두 개 줬나 보네요.
응, 응, 예쁘다. 여기 우리 차 마시자, 우리도.
아, 여기서 차 마실까요?
응.
좋습니다. 네, 천이백 엔 나왔습니다.
근데 관광지 치고 되게 싸다.
음, 차 둘이 마셔가지고 그래도 육천 원씩 나온 거니까 저렴한 것 같습니다.
응, 응.
네. 네.
아, 아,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근데 이거는 지금 보니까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응.
없던 게 온 것 같아요.
말차는 이렇게 큰 거 제주더라.
음, 말씀을 좀 정중하게 드려. 잘못 온 것 같다고.
얘기 좀 해줘.
<laughs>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먹어보겠습니다. 네, 되게 맛있다.
응.
되게 부드럽고 쓴맛이 잘 없어.
어.
그거 좀
쓴데? 무슨 맛이야?
녹차 맛이야.
응.
어, 인당 육천 원인데 육천 원 구성치고는 어, 굉장히 알차다.
응. 응. 그래.
그리고 과자도 주고.
그러니까.
어, 느낌이 되게 어, 그 왜 우리 밥 만주, 우리 만주 있잖아, 뭔지 알지? 이렇게 맛도 딱 그거네.
응, 나 안 먹을래.
이거에 먹기 딱 좋네. 이 약간 쌉싸름한 마차에 먹기 딱 좋아.
맛있다.
음, 맛있지?
응. 일단 차를 마시고 여기 한번 돌아보라 그랬거든요. 어, 배 탄다. 저거 웨딩인가 봐.
별 두 개 받을 만하다.
여기에 천육백 그루의 소나무가 있대요. 게다가 진짜 일품 소나무들이에요.
응. 이렇게 모양 내기가 되게 어려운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조경하겠다고 이거 마당에 갖다 놓는다고 산다 그러면 몇 천만 원씩 할.
응, 응, 응. 그래, 이거 진짜 돈 천만 원 줘야 될 것 같아.
네. 근데 이런 게 그냥 막 깔려있네. 엄청났네.
응, 응. 이게 약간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여행의 차이인데, 이십 대들은 다 예쁜 스팟에서 사진 찍을 생각하고 우리는 와, 이게 얼마야?
네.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이런 생각해.
맞지, 맞지, 맞지. 이제 더 나이 들면은, 야, 무슨 약을 먹지?
응.
여긴 뭐가 약이 유명하냐?
응.
그렇게.
프랑스 이런 데 공원 같아.
그래, 그래. 일단 이 나무 자체가 이게 아시아 나무냐?
응. 이거 소나무 아니야?
이게 삼나무 아니야, 얘도 또?
전나무 아니야? <laughs>
아는 나무는 다 나오는 거야. 플라타나스는 아니잖아.
아니지.
어.
아, 근데 너무 이쁘다.
어. 이 공원에 삼분의 한 일 봤습니까?
응, 응,
네, 그 정도밖에 안 봤는데도 이 공원을 한번 와, 오셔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응, 응, 응.
네, 이게 그만한 가치가 있는 충분히 멋있는 공원이네요.
아, 너무 예쁘다. 어. 어, 그림 같다. 의문이 풀렸어요.
아, 그러네.
왜 이렇게 사람만 보면 오나 했더니 여기서 밥을 파나 봐.
아, 여기 있네. 아, 나는 그래서 이거 얘네가 이렇게 온다는 거는 누가 밥을 준다는 건데 밥을 파는 데를 못 봤는데, 아, 여기 있었구나.
어. 응. 그래. 어. 어, 보글보글하네. 여러분, 이 다리가 별 한 개, 저 봉우리가 별 한 개 받았대요.
네.
근데 이건 좀 납득이 안 가는데?
네, 미분 적분 같습니다. 이해가 안 갑니다.
응.
이게 왜 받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응. 여러분, 아까 그 봉우리 올라왔거든요? 오, 멋있어요.
어, 확실히 이렇게 보니까 다르네.
오, 경치가 멋있네.
네, 그 지금 저 할머니는 이거 찍는 거 알고 저러시는 건가?
<laughs>
<laughs> 야, 조련사야.
응?
라면 스프 있어, 라면 스프.
<laughs>
라면 스프 딱 끓여서 그대로 끓이면은
어. 어, 흙냄새 장난 아니겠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야, 애들 소가 <laughs> 진짠 줄 알아.
<laughs> 야.
야, 오잖아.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laughs> 몰려든다, 야.
먹을 거 주는 줄 알아. 다 온다.
바보들.
아이고, 물돼지들.
여러분, 이게 별 두 개짜리 소나무예요.
와, 근데 우리 마당 한다고 조경집 좀 돌아다녀 봤잖아요.
어.
이건 진짜 보기 힘든 소나무네요.
이게 백십 개의 돌을 쌓아서 거북이를 표현하고 그 뒤로 학이 나는 듯한 표현이래, 이 소나무가.
아, 장생하는 것들을 다 표현했네.
그러네, 그러네.
학과 거북이.
이거 약간 거북이네.
그러네. 어, 있네, 있네, 있네.
이거네, 거북이네.
거북이 있네요.
거북이 위에 학이네, 이게.
그러네, 그러네.
확실히 별 두 개짜리들은 좀 인정이다.
음, 어, 수긍이 되네요.
응.
이게 구독자하고 또 똑같은 것 같아요.
응.
구독자 수하고.
그게 뭐야?
이 십만 구독자 하면은 딱 보면은 왜 이게 이 채널이 왜 십만 구독자지 하고 들어가 보면, 아, 이래서 십만 구독자구나.
어. 아.
어, 이런 게 또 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러니까 우리가 십만이 못 된 이유가 있는 거지.
이런 것처럼. 그렇죠. 그 얘기를, 아, 그 얘기, 아, 그 얘기는 그, <laughs> 아닌데?
<laughs> 그 이유가 뭘까? 어. <laughs>
카드?
で、カード大丈夫ですか?
カード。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희 이제 회전초밥 먹으러 갑니다. 여기도 가격이 저렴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저희가 이제 만 원 이하 맛집을 찾아다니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지.
열 피스에서 열두 피스가 일 인분이잖아. 그 정도 하면 딱 만 원 될까 말까 그렇더라고.
음, 이런 소도시는 먹으러 여행을 오는 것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응. 그치.
하루에 여섯 개, 다섯 개를 그냥 때리는 거예요.
응. 응.
아, 이것도 좀 이색적인 관광이 되겠다, 그런 생각을 제가 해봤습니다.
응. 카드가 안 돼요. 천이백. 어, 이, 이거밖에 없, 아, 아, 이 코리아, 아, 大丈夫ですか?
이게 우리 돈이잖아요.
あ、あ、それ、どうもどうも。
あ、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근데 되게 싸다.
어, 좋네.
아니, 왜냐면 요즘 한국은 막 만 원짜리도 있어, 한 접시에.
맞지, 맞지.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가격대가 이렇게 적혀 있다.
아,
저희 이렇게 시켰거든요. 근데 지금 막 지느러미도 시키고 뭔가 맛있어 보이는 거 많이 시켰거든요.
네.
이거 이만 원도 안 돼요.
네. 네, 진짜 이거 근본이 있는 겁니다. 이 잔 자체가 얼어 있습니다.
어, 그래.
아, 하, 진짜 맛있겠다. 어, 이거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어.
토치로 구운 지느러미입니다. 광어 지느러미. 서로 먹고 아무 말이 없잖아.
여기 시소가 들어갔어요.
음,
난 빼고 먹을래. 이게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
이거는 그냥 지느러미.
네.
음. 그냥 무난한데 밥이 좀 찰지다.
음. 지금 보니까 기계가 만들어준 밥이에요.
음. 음.
그래서 학창시절에 제 성적표 같은 느낌입니다. 네.
그게 뭐야?
크게 기대하기는 좀 어렵다.
<laughs> 어.
네, 그렇습니다. 그냥 건강하게만 자라줬으면 좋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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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 마인드로 오셔가지고 그냥 저렴하게 드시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일단 맥주가 맛있어요. 지금 제가 맥주 한 잔 했는데 맥주는 진짜 맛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어, 맥주가 살얼음이 얼었어.
어, 그지?
응, 맛있다.
어. 여기는 오히려 튀김류나 이런 거 먹으면서 저렴하게 맥주 그냥 탁 마시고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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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단새우입니다. 음, 단새우가 지금까지 제일 낫네.
응. 밥을 적게 하니까 좀 괜찮다.
그래, 그래, 낫다.
밥이 좀 떡져가지고. 보니까 이거, 이 샤리들은 괜찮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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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닌가? 이게 샤리인가? 이, 음, 이, 이, 이 생선들은 괜찮아요.
문, 문자 쓰지 마. 음, 음, 맞아, 맞아.
밥이 좀 떡져서 그렇지.
그래, 그래, 맞다. 음, 네.
음, 밥을 적게 시킬 수가 있거든요.
음, 음. 밥 조금 시키는 게 옵션에 있으니까 밥을 조금 시키는 걸 하고 회랑 이런 맥주랑 즐기기에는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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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격 대비가. 네.
회 퀄리티가 가격 대비 되게 좋아요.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평점은?
삼 점 삼 점.
나는 한 삼 점 칠 점.
어, 그래. 가격 대비 또 생각하면 음, 맞습니다.
어, 음.
네.
아홉 접시 먹었어요, 맥주랑.
어, 삼백팔십칠. 어, 괜찮아.
어, 한 만 칠천 원밖에 안 나왔어.
오, 진짜. 네, 먹었으니까 좀 꺼트릴 겸 해가지고 다카마쓰 성터에 가보겠습니다.
응.
예쁘다.
입장료가 있네.
어, 이백 원.
음.
응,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천오백 년대부터 천팔백 년대까지 이렇게 지었나 봐요.
응. 아,
그리고 이제 여기서 도미들이 있대요. 도미들.
도미?
그 도미들한테 밥을 주는 게 또 있대요.
어. 그 저거 진짜 귀엽게 생겼다.
아, 네. 아, 그러네. 도미같이 생겼네.
응.
이제 성터 다 보고 후르츠 산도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스미마센, 고반초. 이렇게? 아, 네, 맞아, 맞아.
아, 그 이거 뽑는 거야?
어.
뒤에서 타는데 요걸 꼭 뽑으셔야 돼요.
네, 이거.
근데 왜지? 아무것도 안 써있는데? 아, 영 번! 영 번이야, 영 번.
아, 영 번. 그러면, 음,
번호마다 돈을 내더라고요. 저렇게. 둘, 셋, 넷. 네 정거장.
음.
진짜 맛있겠다.
정확하게 좋다.
어.
이건 백엔입니다. 네.
응, 응. 어, 한 개를 샀지만 굉장히 정성껏 포장해 주셨어.
음, 그러네, 진짜. 하나를 되게 정성껏 포장해 주셨습니다.
근데 어디서 먹지?
그러게, 이거 먹을 데가 없네, 이건.
응. 여기 지나가다 들른 빵집인데 아이스 멜론빵이 맛있다 그래서 아이스 멜론빵 하나 샀어요. 커피랑 사려고요.
삼백이십 원 나왔어.
커피 샀어요.
나, 짠.
이제 근처 공원 가서 먹을 거예요.
오늘은 이제 샌드위치부터. 이 안에 이렇게 과일이 여러 개 들어간. 일단은 이게 푹신푹신합니다. 이 빵 자체가. 네. 좀 어려운데? 오픈하기가?
줘봐.
자, 그래도 대학교 나온 대졸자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일단 성분표를 먼저, 역시 이게 대졸자라 그런지 성분표를 읽으려고 하네, 떼가지고.
<laughs> 아니, 어, 나 떨어뜨릴 것 같아, 근데.
그럼 또 한번 웃고 마는 거지 뭐.
<laughs> 일단 이렇게 먹어.
지금 조련사 취득세 가져갑니다.
응.
어때? 조련사가 이렇게 이쁜 거 다 망쳐놨습니다.
음, 너무 맛있다. 일 등.
아직까지 일 등이랍니다. 세상에. 이게 일 등이야?
음. 음.
앞서서 우동이나 이런 게 뭐가 돼?
<laughs> 음.
자, 보자. 진짜 일 등인가?
음. <laughs>
일 등! <laughs> 음!
이 빵이 되게 부드럽고 쫄깃하고, 어, 쫀득하고, 크림도 맛있고, 과일도 맛있고.
쫀득쫀득하다. 이거는 우리 집 냉장고가 아니야. 이거는요, 장인어른 장모님 냉장고 같습니다.
응. 아, 맞아.
계속 열면 먹을 게 계속 나옵니다. 이게 그 정도로 어, 맛있네. 이거 이거 진짜 맛있다.
응.
이게 사실 두 개입니다. 하나씩 먹자고. 어, 어.
생각해보니까 이게 하나씩이었어.
네, 좋아서 먹겠습니다.
근데 여기 커피 크기 좀 보세요, 여러분.
어, 얼마나 정말 작은지.
대신 천 원이에요.
네, 대신 천 원입니다.
응.
네, 어, 괜찮아요.
네.
응?
음.
안에 바나나도 있어. 뒤에 안 보이는데.
음.
세상에.
어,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음, 이거 갈 때 또 사가자.
어, 커피도 맛있네.
음.
다카마스에 도착해서 <laughs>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지금 이게.
몇 점이야, 몇 점?
이게 사 점 팔 점.
<laughs> 응.
<laughs> 왜 우동이 유명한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응.
샌드위치가 유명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은은하게 단, 정말 제 개그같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스 메론빵 먹어보겠습니다.
배 아파.
조련사가 건강에 안 좋기 때문에 먹는 대로 지금 그대로 뱉어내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다섯 번 먹으면 그래.
떡 먹는데 밥 얘기하지 마.
아, 그래, 죄송합니다. 아, 벌써 안 돼, 안 돼.
응. 안 돼?
아, 벌써 이게 안 돼요.
아. 나 이거는 내가 평가 내리면 안 될 것 같아.
아, 그래, 그래, 그래.
여기는 좀 쉬러 오기 좋은 동네인 것 같아. 전투적으로 관광하기보다는 약간 힐링하러 좀 고즈넉하니, 조용하니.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날씨도 좀 따뜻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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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겨울에도 그냥 와가지고 막 저녁에는 소고기랑 맥주 먹고, 여기 또 소고기가 맛있거든.
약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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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서 이제 흰밥에다가, 흰밥에다 소고기 이런 거 먹어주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제 그러면, 응,
네, 라면 먹고 그다음에 숙소 가서 그다음에 좀 쉬다가 소고기를 먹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만 해도 맛집을 다섯 군데나 찾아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이게 단연 우리 일만은 아닙니다. 그죠? 여러분들도 막 관광지 찾고 또 먹을 거 찾고 막 이래야 되는데, 이러다 보면은 데이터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구글로 대부분 여행 와서 맛집도 찾고 여행지도 찾는데, 이럴 때 우리가 리뷰를 보지 않습니까? 그 리뷰에 사진들이 많잖아요. 그 사진이 굉장히 데이터를 많이 잡아먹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우리 되게 불안해요. 몇 프로 썼다, 몇 프로 썼다, 문자 날라올 때마다 막 불안하죠. 왜냐면은 우리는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에 되게 익숙하다 보니까 데이터 제한에 있는 거에 굉장히 익숙지가 않은데, 이번에 저희가 사용한 Holafly eSIM은 특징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데이터가 무제한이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구글 리뷰나 약간 잠깐 잠깐 우리가 뭐 버스나 지하철 기다리면서 쇼츠 뭐 보고, 아니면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웹툰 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런 것도 아무 부담 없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Holafly 제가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게 또 장점이 있는데 뭐냐면은 설치하고 그리고 적용이 굉장히 쉽다는 겁니다. 네, 그냥 큐알코드 딱 받아가지고 큐알코드로 인증하고, 그리고 저의 화면처럼 이 심관리자 여기 들어가서 이심 켜주고 네 하면은 바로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또 Holafly의 어떤 장점이 또 뭐가 있냐면요, 제가 여기 일본에 와가지고 숙소에서 쉴 때 넷플릭스를 좀 봤거든요. 네, 근데 넷플릭스가 전혀 끊기지도 않고 잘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유튜브도 진짜 잘 봤고, 속도도 속도인데 무제한이니까 부담 없이 그냥 내가 고화질로 막 보고 그렇게 했습니다.
응.
그래가지고 그 점이 정말 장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무제한인 게 진짜 좋네.
아, 맞지, 맞지.
그래가지고 오죽했으면은 나는 막 그런 생각도 했어.
어.
혹시 옆집에 인터넷 안 되면 내 것 좀 나눔 좀 할까, 쉐어 좀 할까, 막 그 생각 들 정도로 데이터에 이건희가 되니까 확실히 좀 마음이 편했습니다.
어. <laughs> 어. 어. 응.
근데 저희가 아까 라멘 먹으러 간다 그랬잖아요. 라멘집이 없어요. 다 문 닫고. 그래가지고 그나마 제일 늦게까지 하는 우동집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마 이 집도 네 시인가 닫을 거예요. 예, 그나마 지금 세 시기 때문에 갈 수 있는 우동집인데 이 우동집에 가가지고 라멘 대신 저희가 먹겠습니다. 네.
그 입맛 좀 어떻게 해주세요.
아, 괜찮습니다. 이미 우리 구독자하고 저하고는 이렇게 다 허락한 사이입니다.
<laughs>
제 속살을 허락하겠습니다. 네, 한번 보십시오. 네.
어우, 끔찍해.
제, 이게 제 진상입니다.
어우.
네.
<laughs> 어, 지금 왔는데요.
네. 네.
어, 불이 안에 켜져 있나?
아니, 딱 보기에는 불이 꺼져 있습니다.
응.
그냥 안에 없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딱 명패가 걸려 있잖아.
응. 이게 혹시 휴업인가? 지금 준비 중.
아, 준비 중이시네.
아, 아니 네 시까지 한다고 하셨잖아요. 어.
아, 여쭤 한번 보겠습니다.
어.
어, すいません, no? 아,
이거.
먹을 수,